오엠지 육구이공 끝.
한 명은 찍느라 바쁘고.
그러니까.
그만해. 뭐? 어. 응. 근데 활성화가 목표라서 전주의 활성화잖아.
난 아까 계속 그거 이게 아니 돈, 돈 그냥 많다고 생각하고.
음. 음.
지금은 어, 오 교시 상대 수업 들으려고 걸어가고 있어요. 지금 아직 수업 한 시간 전인데 미리 도착했습니다.
특별한 것이 예를 들어 여러분들 휴대폰이 중요한 것처럼 어? 이런 그 이유가 있어요. 아, 그 별로 특별한 것이 있어. 이 사람이 사회 계층에 올라가면서 많은 시련을 겪었는데 그때 그것을 생각나게 하는 제품들 이런 것들이 이 사회 계층별, 성별, 여자하고 남자하고 다르죠. 특별한 것이. 예?
어머, 깜짝이야.
어, 너무 추워요, 여러분. 가야 인사해, 여기에. 아, 내 얼굴 깜짝이야.
<laughs> 언니 저 올라가요?
생각해볼게.
아니 제 손이라도 넣어줘요. 안녕.
추억의 수리동 화장실. 아마 이제 내년에 졸업하면은 여기 올 일도 없겠죠? 여기서 진짜 거울 셀카 진짜 많이 찍었었는데 일 학년 때로. 얘들아 기억나니?
와, 이게 삼 주도 안 남았다. 야, 나는 이거. 저 괜찮아요?
먹어. 야채 먹어.
그럼 또 뜯어 먹었어.
레벨 일에서 레벨 이로?
졸다가 손 씻으러 화장실 왔어요. 졸려. 저 방금 첫눈 봤어요. 전주에 오늘 방금 내린 게 첫눈 아닐 텐데 제가 처음 봤으니까 첫눈이겠죠? 오늘은 어, 시험이 두 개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시험 공부를 하려고 아침 일찍부터 스타벅스에 왔어요. 이상한데?
잠깐 밖으로 나왔습니다. 외부 얼른. 저는 지금 네 시 시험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엄청 떨려요. 네 시에 시험 보고 또 두 시간 시험 보고 여섯 시에 끝나면 일곱 시에 또 시험 하나 더 보고 여덟 시에 돌아올게요. 안녕! 어, 빼는 거야. 넣을 수도 있, 넣을 수도 있고.
이런 건 이런 건 편집이지.
넣을 수도 있어.
너
필요할 때.
넣을 수도 있지.
뭐야?
와, 진짜로 어이가.
야, 이걸 바로 일 번 이유, 삼, 이 번 이유 이렇게 바로 들어갈 거야? 이거 지도 넣고 바로 일 번 이유? 그러니까 뭔가 이 지도가 어떤 지도인지 약간 옆에다가 설명, 그러니까 뭐 빨간색은 뭐고 파란색은 뭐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일 번 이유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래도 될 것 같지 않을까? 아, 설명해 줘야 될 것 같네. 음, 음. 이거 설명하고, 이거 네 개 이거 설명하고, 이거 이렇게
그렇게 나약하지 않아요.
어, 어.
설명하는 거야. 됐다.
지도교수 상담을 받으러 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학교에 갑니다. 학교에 가서 어, 그 반납했던, 아니 아니 대출했던 책도 반납하고, 그다음에 스타벅스 오늘까지 쿠폰도 쓰고 스타벅스 다이어리도 바꾸고, 그러고 저녁에 집에 오려고 합니다. 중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가워. 이제 스타벅스로 나가고 있습니다.
펜홀더 같이 챙겨드리고요. 안쪽 포켓에 보고 쿠폰이랑 인덱스 스티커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이어리 받았어요. 지금 오늘은 마지막 시험이 있는 종강일이에요. 그래서 어, 한 일주일 정도 공부를 쉬었는데 오늘 시험이 여섯 시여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아침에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어, 오늘은 졸업 요건을 내러 학교에 갑니다. 어, 저는 과사에다가 서류 다 내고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사실 카페에 가려고 했는데 오늘 너무 추워서 집에 가야겠어요. 오늘 아예 끝인 줄 알았는데 제가 조기 졸업해야 돼서 그 아예 최종 성적이 나오고 그 뒤에 또 서류를 한두 개 더 내야 될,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한 번 더 학교에 옵니다. 이 브이로그의 끝은 어디인지. 전북대 오아시스에 들어가서 졸업 신청이 잘 됐는지, 그리고 제, 제가 들은 학점과 총 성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졸업 신청이 잘 됐는지 들어가서 볼게요.
여기를 보면 졸업 신청이 처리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럼 제가 들었던 학점을 볼게요. 총 취득을 해야 되는 학점이 백삼십 점인데 어, 교양 삼십팔, 전필 십팔, 전선 이십사, 부전공 이십일, 그리고 일반 선택 이십구 학점 이렇게 들어서 총 백삼십 점을 다 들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 성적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이천십사 학년도 일 학기 이 학기, 이천십오 학년도 일 학기 이 학기, 이천십육 학년도 일 학기 이 학기 하고 이 년 반 쉬고 이천십구 학년도 이 학기 이렇게 칠 학기를 다녔습니다. 이번에는 여섯 과목을 들었는데 하나 빼고 다 올 에이플을 맞았습니다. 하나 이거는 하, 진짜 제가 그 앞에 브이로그에도 많이 말했지만 전공이었던 통계 세미나인데 얘만 저를 배신했네요. 어쨌든 그래서 사 점 사이, 칠 학기 총 합친 학점은 사 점 공칠이고 저는 사 점을 넘어서 조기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제 대학 생활 브이로그는 끝났습니다. 이제 학교 수업을 들을 일도 없고 뭐 개강, 종강, 수강 신청 이런 걸 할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졸업만 앞둔 상태고 어, 한 학기가 어떻게 끝났는지 모를 정도로 되게 바쁘게 지냈는데 이렇게 브이로그로 짧게 남겨놓아서 기분이 좋아요. 학교도 다니고 토익도 같이 하면서 졸업을 준비해야 돼서 되게 바빴는데 이제 대학 생활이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실감도 안 나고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렇네요. 제 마지막 대학, 대학교 브이로그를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졸업식이 있다면 졸업식 브이로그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